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 예수의 그 강력한 능력의 이름의 권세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불신이 무릎 꿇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고 틈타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하고 더러운 것들 다 사라지게 도우시고, 오직 강력한 성령님의 이런 역사와 또 임재가 강력하게 일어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풍 속에서도 순풍으로 저희들을 도와주옵시고, 그 속에서 세상에 알 수 없는 고요함, 평안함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새롭게 하시는 능력이 저희들 가운데 더 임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우리의 영과 육과 정서와 모든 면에서 새로워지는 이런 귀한 은혜, 하늘의 은혜가 충만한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7장 30절입니다. 요한복음 7장 30절 말씀. 저희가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우리 당국자들이, 그러니까 이제 바리새인들, 또 장로들, 뭐 대제사장들, 또 제사장 그룹, 이런 당국자들이 예수님을 가만두면 자신들의 통치에 불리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이 섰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말하죠. 사람들이 만약에 그리스도가 오시더라도 지금 예수님 말고 그들이 꿈을 꾸었던 그런 그리스도가 오시더라도 행하실 표적이 지금 이 사람 예수보다 더 많겠냐, 이런 표현을 합니다. 바로 이제 31절에 보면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이 월등하게 많다라고 하는 거죠. 원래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이 하늘을 종이 삼아서 이렇게 기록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다 이게 품을 수 없을 정도로, 적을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많다, 그런 표현이 있죠. 사실 뭐 우리 복음서에도 굉장히 많은 그런 기적들을 펼쳤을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딱 필요한 그런 내용들, 그런 내용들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뭐 많은 표적들, 뭐 기적들, 이적과 기사들, 권능과 능력들, 이런 거 펼치고, 또 예수님의 말씀 자체가 이게 경이로운 것이에요. 사람들이 굉장히 놀랬다, 이런 말을 쓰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이제 민심이 말하자면 예수님께로 굉장히 많이 향하고 있는 이런 걸 보면서 당국자들이 이거에 대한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민심이 이제 예수님께로 가니까 그러다 보면 자기들의 통치에 굉장히 불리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판단한 거죠. 사실 그들의 예상과 판단은 정확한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예수님 진리이시고 또 능력도 행하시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들이 결정한 게 뭐냐면 결국 예수를 죽이고자 결정을 한 것이죠. 예수님을 이제 죽이기로 했어요. 그러나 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것이 불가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먹고 계획을 하고 뭐 작전을 짜고 그랬지만 결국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는 그 타이밍, 그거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정하는 것이 아니죠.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마음 먹는다고 예수님을 죽이는 것은 아닌 것이죠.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되어지는 것이죠. 사람들이 제 아무리 눈에 가시 같다, 우리의 통치에 저거는 걸림돌이 된다, 저런 인간은 가만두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의 적의와 적대감이나 그런 것으로 의해서 또 완력에 의해서 그래서 예수를 죽일 수 있는 것은 전혀 아닌 거죠. 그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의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표에 의해서 예수님은 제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이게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단지 징조만 알려주는 것이에요. 징조만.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어떠한 징조도 최종적인 것은 아닙니다. 요즘 보면은 코로나를 틈타서 온갖 이런 어떤 음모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어떤 재림에 대해서 다시 오는 거에 대한 이런 음모론적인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혹하는 것들도 있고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사실 예수님의 오심은 굉장히 우리를 기대하게 하는 것인데 오히려 우리를 막 불안하게 만드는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 사람들 서로 서로를 불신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죠. 물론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긴장하는 징조를 대하면서 긴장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 깨어있고 서로 믿음으로 격려하고 이런 건 좋은데 단정적으로 딱 정하는 건 아니죠. 어떤 백신이 굉장히 이런 어떤 음모론적인 어떤 입장으로 우리를 위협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단정적으로 정하고 하는 것은, 그것은 뭐 그렇게 잘 분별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어떤 하나의 상황이 되었다라고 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것도 다 결정적으로는 우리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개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것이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예를 들면 그런 사람들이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뜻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우리 주변의 조건이나 상황이나 환경들을 그냥 참고만 하면 됩니다. 사실 참고만 하는 것이지 그것이 결정적인 것은 아니에요. 사람들이 나를 보좌에 앉히겠다라고 해서 나를 보좌에 앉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나를 어떤 단두대에 세워야 되겠다라고 해서 내가 단두대에 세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병에서 치료가 되는 것도 그렇습니다. 어떤 좋은 병원과 뭐 의사와 약과 이런 것들이 막 있어가지고, 물론 어떤 희망적인 어떤 모습은 좋죠. 그러나 그런 모든 완벽한 고침의 때, 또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것, 이런 뭐 부흥되어지는 것, 우리의 삶이 창대해지는 것, 모든 그러한 때는 우리의 조건이나 상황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정하신 속에서 되어지는 것이다. 그럼 너무 숙명론이 아닌가. 그런 걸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때를 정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한치의 오차도 없는 것이고, 우리는 그걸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갈 때 정말 어떠한 부작용도 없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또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가 그동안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경험해 왔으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는 믿고 신뢰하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는 때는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국자들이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마음 먹고 판단하고 결정했다라고 해서 죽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잡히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이다. 겟세마네의 십자가는 철저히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오늘 말씀을 우리 붙잡으면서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리한 조건이나 환경 뭐 이런 것 때문에 지레 짐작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우리는 그럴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주목하면서 기도하고 이렇게 우리 나가면 사막에서도 꽃이 피는 것이고 광야에서도 길이 나는 것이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기묘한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많이 펼치시는 것이죠. 오늘도 이런 우리 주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에게 집중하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